안녕하세요. 네오비 89기 장청기입니다. 오늘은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을 마치면서 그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한 직장을 40년 정도를 이렇게 한 직장에 다녔는데 정년퇴직을 한 2년 정도 남겨놓고 이제 인생 2막을 시작할 단계입니다. 나이 60이 다 되어가도 마음은 이렇게 청춘인데, 집안에 이제 앉아가지고 허송세월 할 수는 없고 고민 고민 끝에 준비한 것이 정년퇴직 걱정 없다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에 도전을 했고요. 2년 전에 2019년도에 지점 근무를 하면서 낮에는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밤에 들어가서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결국 그 에듀윌이라는 그 인터넷 강의가 유명하죠. 에듀윌을 통해서 공부를 해서 1, 2차 동시 합격을 합니다. 그래서 자격증을 땄고요. 2020년에 지점에 이제 근무를 마치고 본점으로 발령을 받아고 이제 근무를 하던 시절에 우연히 저한테 그 질병이 찾아와 가지고 투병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소위 그 설근암이라고 혀뿌리암이라고 그러죠. 악성 림프절암이 이제 그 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목 부위에 큰 수술을 양쪽으로 이렇게 두 번 수술을 했죠. 그러면서 추적 검사하고 병원 생활하고 하면서 1년이 금방 지나가 버렸어요. 그러고서 이제 금년이 돼가지고 이제 2021년이 되면서 이제 뭐 큰 문제 없이 이제 뭐 정상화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기왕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땄으니까 어떤 실무 교육을 받고 해서 이제 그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저기 실무 교육을 좀 알아보고 있는데, 그때 마치 그 인터넷 그 에듀윌 동문회상에서 네오비 실무 교육이 있다라는 안내글을 누가 올렸길래 인터넷 네이버에서 네오비를 조회를 해봤더니 조영준 교수님 강의가 소개가 되고, 그래서 그 유튜브를 찾아서 이제 보게 됐는데, 이걸 한 개 두 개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또 마법에 걸리듯이 계속 강의를 이렇게 듣게 됐고 시리즈를 듣게 됐고, 더불어서 그 이명숙 이사님 강의하고 광민아 실장님 강의도 계속 같이 보게 됩니다. 강의를 보면 볼수록 좀 괜찮네, 알차네, 아주 실속 있네, 누가 알려주지 않는 것을 여기서는 얘기를 해주네 하고 이렇게 좀 굉장히 이렇게 호감을 많이 갖고 듣는데, 딱 그 마지막에 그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마지막에 딱 그 궁금한 부분은 안 풀어주더라고요. 소위 그 궁금하면 500원? <laughs> 이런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냥 이런 무료 유튜브 말고 진짜 강의를 들으라는 그런 시그널이 있어서 제가 그 네오비 홈페이지 들어가지고 강의가 뭐가 있나 봤더니 금년 1월 24일부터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을 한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월 1일 새해 첫날 시작과 동시에 그 수강료를 입금을 하고 드디어 이제 장롱 면허를 갖고 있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손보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준비를 콩당콩당 준비를 하고 있었죠. 1월 24일 강의가 시작된 무렵에 수강생을 30명을 모집을 한다고 했는데 수강생이 60명으로 늘어났고 한 기수가 30명이니까 두 기수 88기, 89기를 갖다 동시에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89기로 분류가 됐다라고 통보를 받았고, 애석하게도 이제 코로나19가 계속 맹위를 떨치고 있으니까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그 현장 강의를 하도록 돼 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한 번은 현장 강의를 하고 한 번은 온라인 강의를 하도록 이렇게 지금 바꿔가지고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자격증 딸 때부터 인터넷 강의를 인강을 했기 때문에 굳이 뭐 인강을 하더라도 뭐 불편함 없이 뭐 이렇게 강의를 편안하게 들을 수 있었는데, 원래 네오비 그 강의 원칙은 현장 강의가 원칙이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강의를 현장 강의, 온라인 강의로 열심히 수강을 하고 있는데, 야, 근데 네오비 강의가 정말 그야말로 긴장의 연속이더라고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 공부한다고 가지고 공부 열심히 했었는데, 그거 시험 공부한 거는 2호가 안 되더라고요. 네오비에서 그 하루하루 수업이 그 알짜배기 강의가 정말 하나라도 놓치기 아까운 정도로 정말 정말 강의 내용이 실속 있더라고요. 제가 한 40년 근무를 하면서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한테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어떤 업무적인 노하우도 있고 그래야 나름대로 이렇게 자부를 하고 있지만은, 강의를 이렇게 부동산 강의를 이렇게 쫙 들으면서 이제 인생 2막 사회 나가서 써먹으려고 보니까, 어우, 내가 밖에 인생에 대해서는 이거 아무것도 모르는 난 우물안 개구리더라고요. 정말 이거 강의를 들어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강의를 들으면 들을수록 제가, 아, 나에게 있어서 이 네오비 강의는 정말 큰 복이자 정말 로또 맞았구나. 이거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강의를 들으면서 어떤 그 열심히 듣고 과제도 열심히 착착 해나가고 있는데, 또 불행하게도 저한테 또 불행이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 그 세 번째 제가 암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3월 9일부터 3월 26일까지 병원을 입원하게 됐는데, 네오비는 철저하게 현장 강의, 인터넷 강의를 이렇게 격주 단위로 지키고 있는데, 병원에 입원해 그 현장 강의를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사정을 얘기했더니, 예, 감사하게도 그 병원에서 인강을 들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셔가지고, 병상에서 제가 강의를 <laughs> 듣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옆에서 그냥 사람이 살고 봐야지 무슨 암수술한 사람이 뭐 부동산 강의를 듣느냐라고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스스로 어떤 목표의식을 가지고 어떤 환자로 누워 있어서 힘을 못 쓰는 이보다 정상인과 똑같이 도전해보는 마음을 먹고 이렇게 강의를 듣고 열심히 했더니 스스로 어떤 회복에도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때로는 어떤 수술 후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이 오기도 했고, 그랬는데 어떤 대부분의 그 과정을 동료들과 같이 이제 수강을 다 했고요. 과제들도 하나하나 이렇게 거의 막 해나가고 있는데, 특히 우리 A조 조원들의 어떤 배려와 지원이 있었기에 제가 큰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같이 갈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우리 3차 수술을 마치고 어떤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도 25번이나 하면서 <clears throat> 수술 어떤 후 치료 과정이 있었는데요. 지금도 몸은 온전치 않지만은 인생 2막을 위해 준비한다 그러니까 정말 이 몸이 조금 불편하고 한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고 이 강의 듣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열중을 하고 있어요. 이제 강의가 이제 최종 강의는 끝났고, 우리 그 카톡에 우리 89기 방에서 보면은 기존에 개업해 가지고 지금 영업을 하시는 동기분들이라는 게 보면은 그 중간에 그 생존 소식이라고 계약을 체결하면 생존 소식을 올리고 그러는데, 어우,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 부럽기도 하고, 그래서 축하 멘트를 날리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도 5% 하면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정말 가슴이 좀 울렁거리는데요. 정말 부동산에 부자도 모르는 불인이가 이제는 이제 차분하게, 아유, 나도 한 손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차분히 가면 나도 되지 않겠어? 하는 그런 자신감. 네오비 강의 좀 들었다고 정말 저도 모르게 강심장이 됐나 봐요. 정말 그 네오비 카페에 올라오는 글들을 이렇게 보고, 블로그에 올라오는 글들을 보고, 또 카톡에 올라오는 생존 소식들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필살기로 살아가는 우리 네오비 회원들을 보면 정말 제가 스스로 어떤 자극을 받고요. 나이가 59대 좀 나이 좀 먹은 놈이 20, 30대 젊은이로 돌아가가지고 마음속으로 도전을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나이가 별건가 뭐 젊게 살면 젊어지는 거지 하는 마음가짐으로 좀 무모한 도전 같지만은 엄청난 과정이 네오비 실무과정 연수를 마지막까지 강의를 듣고 곧 수료를 지금 앞두고 있는 저 자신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이 멋진 여정에 같은 배를 타신 우리 모든 대표님들 파이팅 하시고 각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를 빌어봅니다. 저는 이제 머지않아 개업하신 동기들과 선배들의 어떤 실무 경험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어떤 교수님 연강이든지 듣고 해서 착실히 준비해가지고 스무스하게 부동산 사무소를 창업하고 안착해가는 제 모습을 그려봅니다. 공부하면서도 그랬듯이 동기들과 서로 돕고 협력하고 정보도 교환하면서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듯이 앞으로도 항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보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네오비에서 시행하는 여러 가지 연수 과정을 추가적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이렇게 저도 참석을 해가지고 제 자신의 상품 가치를 이렇게 높여가면서 오늘보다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하나하나 더 준비를 해 나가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